2023년 1월 18일 후아유. 주님, 아침에 또 일어나서 화음 선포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일상의 루틴을 만들고 있는데 아직 부족한 점 많습니다. 더 전심을 다해서 일상의 루틴을 만들고 그 루틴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은 사도행전 7장 말씀을 잠시 읽고 묵상해 봅니다. 스데반이 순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스데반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니 그들이 마음에 찔려서 스데반에게 그를 향해서 이를 갑니다. 그 복음을 들을 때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회개하고 회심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마음 가운데 이를 가는 장면을 봅니다. 주님, 저도 저의 잘못과 제가 바르지 못한 행동을 또 충고하고 지적하고 권면할 때 때로는 마음속에 내가 뭐 이런 반감이 들 때도 있고, 그런 당신은 잘하는지 되묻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주님, 제가 제 잘못과 제 부족함을 말할 때 그것을 마음으로 받고 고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을 제게 허락하여 주옵소서. 그래서 그들의 충고를 통해서 또 말씀에 있는 그 말씀의 찔림을 통해서 내 마음과 영혼이 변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늘 겸손하게 귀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의 말에 잘 들을 수 있는, 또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. 지혜 주시고 능력 주셔서 오늘 하루 일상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